안녕하세요, 랩스타카스킨입니다. 오늘은 풀 체인지 된 K5. 요거는 저희가 지금 랩핑 샵인데 지금 썬루프 옵션이 안 들어간 것 같아요. 옵션은 좀 높은 등급인 것 같은데 지금 차량 썬팅 끝나고 이제 루프 쪽 루프스킨 시공하려고 입고가 됐습니다. 루프스킨 작업을 좀 시작해 볼게요. 루프스킨 뭔지 아시죠? 이 지붕에 머리 심는 거예요. 머리 심는 거. 까맣게 이 판에다가 이제 까만 블랙 유광 필름을 씌워서 앞유리랑 이제 뒷유리랑 좀 일체감 있게 쭉 뻗어 보이게끔, 소위 말해 그냥 파노라마 선루프 안 넣어가지고 그냥 파손 효과 내는 거예요. 샤크 안테나는 지금 빼고 작업을 해야겠죠. 이쪽에서 이 몰딩도 제거를 하고, 그러고 루프스킨 시공을 합니다. 필름은 지금 블랙 유광 필름이고, 요거는 이제 에이버리 슈프림이라는 랩핑 필름 중에서는 최상급 필름이에요. 예, 단가가 이제 랩핑 필름에서는 3M이랑 에이버리 슈프림 요 두 가지가 제일 좀 높은 편이에요. 높은 편이고 내구성도 좋고, 뭐 내구성은 어차피 이제 차량 관리하는 거에 따라서 많이 차이가 있어요. 이제 랩핑 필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붕에다 씌워 놓을 경우에 햇빛을 너무 많이 받고 이제 여름에 이제 자외선도 많이 받기 때문에 일반적인 이제 옆면 뭐 이렇게 붙여 놓는 거 그런 거에 비해서 수명이 한 30에서 40% 정도 더 짧아요. 보통 이제 막 관리했을 때 한 1년 반에서 2년 정도 뒤에 이제 제거를 하고 다시 교체를 해야 됩니다. 이 부분은 꼭 알아둬야 될 부분이고, 이거 100년 만년 쓰다가 이제 나중에는 제거 비용이 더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정품 필름을 사용하는 이유 중 하나가 점착제. 이 랩핑 필름이 중요한 게 이제 점착 기술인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제거를 했을 때 끈적이가 남느냐 안 남느냐 그 차이에서 제거 비용이 결정되고 차량의 상태가 결정이 돼요. 이제 이런 에이버리 슈프림 3M 1080 필름 같은 경우에는 점착제가 나중에 제거해도 거의 남지 않습니다. 네. 반면에 이제 중국산 이제 듣보자 필름 같은 거 쓰면은 점착제가 남는데, 이제 점착제가 이제 중국산이라고 해가지고 다 남는 건 아니에요. 근데 뒤에 이제 라이너, 점착제 라이너라 그러는데 라이너 두께가 되게 두꺼운 그런 필름이 있어요. 중국산 필름 중에. 그런 게 만약에 제거를 했을 때 점착제가 필름이랑 분리돼서 차체에 남는다. 그러면은 시공하는데 한 20만 원 들였는데 제거하는데 <laughs> 30만 원이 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비싼 필름을 사용하는 거고 인증된 제품을 사용하는 거예요. 조금 지금 당장에 뭐 5, 6만 원 아낀다고 해서 좋을 것도 하나도 없어요. 단 하나도 없어요. 요즘 들어서 루프스킨 시공한 차량들이 이제 다른 데서 한 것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가간도 아닙니다. 가간도 아니야. 직접 겪어봐야 아, 내가 그 당시에 잘못된 선택을 했었구나, 그런 거를 뼈저리게 느끼게 돼요. 지금 몰딩을 먼저 제거를 할 거예요. 되게 고전적인 방식, 옛날부터 사용하던 방식이라서 따로 방법은 없습니다. 그냥 살짝 제끼면 빠져요.
엄청 잘 빠지네. 네, 요런 식으로 핀이 물려 있습니다. 네. 자, K5 지붕에 루프스킨 dye 하실 분들 잘 봐요. 헤라 넣고 톡 제끼면 돼요. 톡. 요 정도 빼면은 이제 손가락으로 이제 흔들면서 빼주면 돼요. 자, 하나도 안 부러지고 잘 뺐습니다.